용유도에서 무의도를 가다 보면 무의대교가 시작되는 지점에 작은 섬이 있는데 이 섬이 잠진도이다. 잠진도 로터리 입구 근처에는 오션 차박 캠핑장과 편의점이 있다. 무의대교를 건너다 보면 서해바다의 탁 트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무의대교는 이천십구 년에 개통되었다. 잠진도에 남아있는 과거의 선착장은 당시에 무의도를 오가는 여객선의 기착지였다. 지금은 여객선 대신 낚시꾼들과 나들이 나온 차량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평일인 오늘도 더러 많은 캠핑 차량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주말에는 자리 경쟁이 심하다고 한다. 하늘에서 바라본 잠진도에는 이미 많은 낚시객과 캠핑족들의 차량으로 빈자리가 없다.
잠진도가 무의대교 한쪽을 받치고 있는 듯하다. 잠진도란 밀물때 물이 차오르면 섬이 잠길 듯 말듯 한다고 하여 이름 붙여졌다고 한다. 썰물 때는 갯벌에서 해루질을 하는 사람들도 많다 한다. 선착장 주변의 주차 시에는 주차 단속에 주의해야 한다. 평일과 주말에도 주차 단속을 하기 때문이다. 차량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는 지점을 찾아서 주차해야 한다. 무의대교를 건너면 실미도의 수욕장과 하나개의 수욕장으로 갈 수 있다.